킹근성입니다. 오늘은 바로 또 애사슴벌레가 사망했습니다. 사망했고요. 근데 또 창틀에 또 곤충이 붙어서 한번 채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그 곤충의 이름을 바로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 애사는 지금 사망을 했고요. 캐! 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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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, 얘, 저, 저 참! 저 참! 근데 얘만 살아있냐? 네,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짜잔, 풍이. 아, 잘 안 보이네. 어, 난다, 난다, 난다! 와! 어, 떨어졌다. 후. 후. 와! 또 난다. 화났니? 그래, 나 화났어. 어, 난다, 난다, 난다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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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. 야, 야, 무엇이야. 네. 동색입니다. 네. 어우, 야, 너 왜 계속 날아? 되게 빠르고 힘도 세고 합니다. 으악, 또 난다! 엄청 잘나네. 네. 풍이는 꽃무지과예요. 꽃무지목이에요. 아니, 꽃무지과예요. 딱정벌레목이고. 아, 계속 타고 올라오지 말라고. 젤리 파묻어놨니? 네, 저 풍이를 방생할 생각은 요만큼밖에 없고요. 네. 네, 한번 사육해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 어쨌거나 괜찮거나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또 끝!